아빠의 해놓카 합니다.
야, 하엘이 저쪽에서 손뼉 치는 거 봐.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노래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불러. 이번에 누구 할까?
하람아.
버니 할까? 버니?
아, 너무 가까워.
뜨거워. 한 번 더 해봐.
버니 축하합니다 하자.
나 버니.
그냥 불러줘.
버니 저쪽에 있어.
왜?
하나, 엉망이, 엉망이야, 엉망이야,
여기 있어, 여기.
<laughs>
엉망이야.
아유, 저 저기서 박수 치는 거 아이 귀여워.
자, 얼른 와. 와서 해.
하람이 해봐.
누구 생일 축하할 거야?
버니 축하합니다 할까?
아니, 엉망이야.
멍멍 축하합니다 할래?
응.
그래.
해놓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내가
그래.
응.
해놓카 합니다. 버니양,
멍멍이의.
버니양 해놓카 합니다.
예.
<laughs>
너무 가까이 하지 마, 너무 가까이 하지 마.
거기서 불어. 아니, 거기서 불어.
어.
지금 거기서 가까이 오지 말고.
아이고
옳지.
그렇지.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옳지. 이리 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 귀여워. 잘했어요. 아이고, 이거 떨어졌다.
하엘이도 거기서 축하했어. 아이고 예뻐라.
바닥에 떨어졌어.
아, 그래?
바닥에 초콜릿.
어마엘, 하엘이도 거기서 축하했네.
아.
<laughs> 예쁜 소리 해야지.
뭐, 이쁜 소리 내야지.
예쁜 소리 해야지.
축하합니다.
응.
<laughs> 먹어. 이제 먹어도 돼.
먹을 거야, 하람이?
한 입에 넣었어.
오, 세상에. 한 입에 넣었어? 맛있어요? 하람이 맛있어요?
응.
네 해야지.
네.
네. <laughs>